슈퍼스타 브이티피 백 와트 화이트입니다. 그래서 color temperature 삼천이백 케이고요. 어, 렌즈 degree는 십 도에서 어, 육십 도고요. 전압은 이백육십 헤르츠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요거를 한번 빛을 올려보겠습니다. 삼천이백 케이. 어, 연색성은 구십이고 브릿지에스 미국산을 썼습니다. 그래서 빛을 말아보겠습니다. 빛을 이렇게 말았다 풀었다 할 수 있죠. 네. 그래서 이런 제품은 이제 백 와트, 백오십 와트는 no fan이고요. 그래서 이백 와트 이상은 팬이, 어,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요거는 LED 줌 스포트 슈퍼스타 브이티피 백 와트 프레지널 스포츠입니다. 마찬가지로 빛을 풀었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. 풀었다가 말았다 할 수 있다. 이거는 십 도에서 육십 도까지 가능합니다. 씨오비로 되어 있고요. 엘이디는 씨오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그 엘이디 슈퍼스, 어, 슈퍼스타 F 백팔십, 백 와트짜리입니다. 화이트. 색온도는 삼천이백 케이고요. 렌즈 degree는, 어, 십오 도에서 삼십 도입니다. 그 다음에, 어, 이백이십 육십 헤르츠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채널 올려주세요.
반도 다 열어주세요.
일 번 채널 올려주시면 빛을 풀 수가 있죠. 빛을 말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고요. 렌즈 가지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렌즈 갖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저소음 팬이고요. 팬 소리 많이 안 들리죠? 네, 저소음 팬입니다. 백팔 와트짜리를, 아, 설명하겠습니다. 이거 색온도가 삼천이백 케이고요. 어, 채널은 원 채널, 연색성은, 어, 팔천, 어,
오천 세번도 오천.
색온도가, 어, 요거는 삼천, 사천입니다. 색온도가 삼천, 믹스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원 채널 올려보시겠어요? 원 채널. 원 채널. 그 다음에 투 채널. 네, 두 개를 믹스하면 한 삼천오백 케이 나옵니다. 그래서 투 채널로 되어 있고요. 투 mix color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건 삼 와트 곱하기 삼십육이라 백팔 와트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슈퍼스타 N 백팔 와트입니다.
슈퍼스타 투, 어, 이백 와트 알지비더블유입니다. Ellipsoid인데, 어, 알지비더블유 했습니다. 일 번 채널, 요건 사 채널 되어 있고요. 일 번 채널. 요거는 red입니다. 그죠? Red. 이 번 채널 green. 삼 번 채널 blue. 그죠? 아이고, blue. 사 번 채널 white. 그래서 네 개를 다 켜보겠습니다. 알지비더블유. 알지비더블유. 그죠? 이렇게 세. 그래서 blue 값을 빼보겠습니다. Blue 값. 전체 한번 다 켜보실래요? 전체. 알지비더블유 전체. 자, 보시면 소리 많이 나죠? 팬소리. 그죠? 그죠? 그래서 이런 부분이, 어, 팬이 있으면 아, 소리가 많이 나죠. 그래서 한 십오 미터나 이십 미터 사이면 모르겠는데, 어, 저소음으로 돼 있을 때는 좀 어렵죠. 청구가. 그래서 요거는 알지비더블유에서 효과를 쓸 수 있는 ellipsoid로 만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 채널. 일 번 채널, 자, red죠. Red. 이 번 채널, green. 삼 번 채널, blue. 그죠? Blue. 이렇게 있습니다. 사 번 채널, white. 이거 꺼주시고요.